음, 사랑하는 푸딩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푸린입니다. 여러분들 레지던트이블 투 두부 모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
헤헤 thank you.
아, 멘트.
Guess there's no keeping down the Grim Reaper, huh?
사랑하는 푸딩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푸린입니다.
久しぶりやで。
오늘 할게요. 바로 여러분들 레지던트 이블 투 고맙습니다.
Relax, Mister I'm headed toward the front gate of R P D. Pick you up there.
다음부터 저거 틀게요.
ほな行こか。
그리고 들어와. 저기는 사실 칼빵을 해도 안 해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음, 해도 돼, 해도 돼. 근데 이제 문제가 있다면은,
헤헤 thank you.
두부라. 귀여워.
아, 천원 것 같습니다. 두부 귀엽죠? 카와이. 일단 여기 열고 강아지 좀 피하고.
헤헤 thank you.
이번 주 성공하면 만
아, 이게 맞으면 안 되지. 천원 것 같습니다. 돈에 받자마자 한 대 후드려 맞았는데 가능한 부분입니까?
헤헤 thank you.
천원 고마워요. 이거 이쪽으로 빠진 다음에 이쪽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 한번 꺾고 왼쪽 꺾으면은 안 맞지 않을까? 지렸다. 두빙.
찰랑찰랑 푸린님 리액션
아, 아, 레바코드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.
땡
두멋지? 아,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아까 시야가, 시야가 바뀌어가지고, 씨. 아, 잘됐다 이번에. 원래 이렇게 돼야 되거든. 원래 뒤에 있는 애한테 칼빵을 해야지 진짜 안전하게 여기로 갈 수 있거든요. 나이스. 모찌랑 푸딩 공략 방랑자가 뭐예요? 그것도 있어요? 그런 것도 있어요? 그래, 원래 이 계단에 없어. 왜 아까 계단에 있는 거야? 원래 여기 있어야지 너. 이 친구가 갑자기 가출했네, 자기 집에서. 이거 게임 해금된다고. 아니, 그만 좀 해금됐으면 좋겠다. 얼마나 나오는 거야?
싹고수. 아, 여기를 한 대도 안 맞고 가는 방법이 없을까? 걸어가도 여기 날 인식하더라고. 두부가 출렁거려서 그런지. 무빙이 있나? 방금 약간 좌우로 흔들어 봤는데 이게 피해지네?
やめろや。
무섭게 맞네. 한 대 앞으로 맞고 지나가는 게 낫다. 어. 뒤치기가 좀 아파. 강하게 맞아버리기. <laughs> 약하게 맞고 지나가면 될 것을 괜히 약하게 맞는 걸 피했다가 어, 강하게 뒤통수를. 둥글게 둥글게. 아, 이거 지, 뒤에서 맞을 것 같은데?
わあ、やめて。
아이씨.
やめろや。しばく。
제발. 제발 강아지야. 너도 칼 맞기 싫잖아.
あいいよ。
어? 그냥 보내줘. 여기서는 오른쪽 앞에 있는 애한테 먼저 칼빵. 그리고 저 둘이 부딪히고 있을 때 얘한테 와서 칼빵.
や
여기는 무조건 두 명한테는 써야 되는 것 같더라고, 칼, 칼을. 어. 그래서 오른쪽에 좀비 조심해 주시고 왼쪽 가서 나 먹어! 마이짱!
もうあかん。
칼 먹어, 칼. 좋았어. 아, 타노스짱 너무 짜증나. 일단 여기 타노스 무빙으로 피해진다는 걸 알아서 정말 다행이다.
出たな。
이게 바로 두빙이다!
やめろ。
야메로! 좋았어.
What the hell, Hunk? You're late for extraction.
ほんまきついって。
Heads up. Guys at the top just ordered a full cleanup on Raccoon City.
칼빵!
わあ、やめて。
여기서 조합한 거를 넣어가지고. 큰일 났는데 이거.
やめろや。やめろや。
아, 글로 보내면 안 돼. 아, 이거 진짜.
言うてるやろ。
됐다, 이거는. 이거 뚫었다. 나이뚜. 먹어, 먹어. 식물도 두부 먹고 싶을 수 있지? 하지만 칼이 더 맛있다고. 좋았어. 칼이 많이 남았어요. 여덟 개는 남았을 듯. 숨어있다가 나가고. 아, 이거 안 되는데 진짜. 아, 사보반데. 데미지 경감 있을 때 깨야 된다. 야메로! 먹어!
やめろや。やめろや。
아니, 그렇게 먹지 말고.
楽って言うてるやろ。
칼, 칼, 칼빵.
Punk, time's up.
なんやねん。やめいや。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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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좋았어. 여기만, 고비만 넘기면 된다. 왼쪽 대각선으로 가서 얘한테 잡히고,
なんやねん。
칼 하나 더 찌르고. 와, 시야 돌아가는 와중에도 침착하게 잘했다.
わあ、やめて。わあ、やめて。
야메떼!
しばくぞ。
활빵. 침착하게 일부러 옆으로 지나가지 말고 활빵 줘. 아, 오바. 오바지. 나이스 깼다! <laughs> 에헤, 한 대도 안 맞고 깼다. 나이스? 두부 원래 이랬어요. 아, 여러분들 두부 모드 클리어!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
아신가?
아신가? 우리 끝도 없는 매력을 갖고 있는 두부
짤랑짤랑 리액션 하세요.
와.
도래 성공! 많은 후원 고맙습니다. 녹화 종료하도록 하지요. 푸바! 구 분 이십칠 초 걸렸네요.